자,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 뭐냐면, 자, 어머, 여기 준목님이 두 명 있는 것 같아. 아, 제목 읽은 거구나. 신앙의 기초를 세워요. 신앙의 기초를 세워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봐요. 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어, 자, 보세요. 성경은 있잖아. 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야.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아까 우리 성경 구절 읽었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래. 수많은 선지자가 성경을 썼어. 그래서 각자 쓴 사람이 다 달라. 성경의 육십육 권의 책을 묶어놓은 거야. 육십육 권이나 되는 책을 묶어놓은 것을 성경책이라고 하는데 그 육십육 권을 쓴 사람이 다 다르대. 그치만 성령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주셔가지고 기록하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야. 그래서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돼. 바르게 알아야 돼. 그래야지 신앙의 기초를 바르게 세울 수가 있어. 기초가 삐뚤어졌어. 내가 레고를 쌓는데 맨 밑바닥에 있는 레고가 삐뚤어졌어. 그러면 높이 쌓으면 높이 쌓을수록 어떻게 될까? 삐뚤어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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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신앙의 기초를 바르게 세우는 게 중요해. 그래, 성경 하나님은 누구시냐면 바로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야. 성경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 수 있어. 자, 바로 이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내가 그린 그림은 누가 주인이에요? 나야. 맞아. 내가 주인이야. 왜냐면 내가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온 세상을 누가 만드셨다고?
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래서 온 세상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야. 그러면 나의 주인은 누굴까? 어, 예수님 하나님이야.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만드신 나도 나의 주인도 하나님인 거야. 그래서 성경에서는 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있는 거야. 이렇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것처럼, 죄인이 된 것처럼 그 아담과 하와 이후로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숭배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주인인지 모르는 거야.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다시 주인인 하나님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셔. 근데 세상을 보면 어때요? 노아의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람들이 점점 점점 더 악해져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처럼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과 또 수많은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있지 않아. 그리고 이 심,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분명하게 오늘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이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는지도 모르고 죄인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났던, 떠나서 살았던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다는 거야. 그리고 또 부활하셨다는 거야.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이 십자가에서 누가 되셨어요? 나의 구원의 주님이 되셨어. 나의 구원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넘어서고 승리할 수 있어. 그래서 나의 죄를 넘어설 수 있어. 이제 사단의 문제를 이겨낼 수 있어. 이제 우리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는 거야. 오늘 준목님이 꾼 꿈을 얘기해 줄까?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일이야. 준목님이 있잖아. 잘 들어봐. 준목님이 오늘 밤에 잠을 자는데 꿈을 꿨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는데 바깥에 엄청 엄청 무서운 악한 사람이 있는 거야. 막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이 악한 사람이 준목님을 막 이렇게 죽이려고 이 엘리베이터에 막 무언가 설치를 해놓은 거야. 그래서 준목님이 막 하늘 위로 막 날아가게 된 거야. 너무 무섭잖아. 엘리베이터가 정해진 층을 넘어가지고 저 뭐 하늘 위로 우주 바깥으로 나간다고 생각해봐. 너무너무 무섭지. 그래서 준목님이 어떻게 했게?
맞아, 맞아. 너무 무서운 나머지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예수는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해치는 사람, 이 사단의 세력, 흑암의 세력은 결박될지어다. 계속 기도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됐게? 눈을 떴을까? <laughs> 이 엘리베이터가 우 하고 올라가다가 멈춰가지고 다시 내려왔어. 준목님이 누른 층에서 준목님이 내릴 수 있었어. 그걸 통해서 준목님이 뭘 알았냐면은, 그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난 이길 수 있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나를 무섭게 하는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는 거야. 자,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도 그 사실을 기억하세요. 자, 이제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냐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보혜사 성령이 무슨 뜻일까? 나를 보호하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나를 가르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 이제 그 약속대로 예수님을 마음에 믿고 영접한 나의 안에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성전 삼아 주셨어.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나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의 자녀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인도해 주시는 거룩한 성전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이제 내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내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나에게 부어주셔. 나한테 성령 충만함으로 응답을 주셔. 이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 누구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자가 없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르게 알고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초를 잘 쌓으려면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 속으로 고고 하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내가 말씀 보고 기도할 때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복음의 그릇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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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혀주세요. 그릇이 요만한 그릇이 있고 이만한 그릇이 있어. 똑같이 붓는데 요만한 그릇에는 이만큼만 담겨. 이만한 그릇에는 이만큼 담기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내가 말씀과 기도를 기도 속에 들어갈 때 내 복음의 그릇이 점점 점점 넓혀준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사실을 믿고 기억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내가 기도할 때 복음의 그릇이 넓혀져서 그 안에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들을 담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기억하면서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신앙의 기초를 바로 세우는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해요. 네. 기도해볼까? 음, 기도할 때 내 복음의 그릇이 점점점점 넓혀진다 했지요? 그러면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자, 기도할 준비 됐어요? 어, 다 된 것 같아. 자, 그러면 기도해 볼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를 만드신 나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또 하나님 떠나서 죄인이었던 나를 위하여 구원하여 주신 줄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을 믿고 감사드려요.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나를 인도하시고 다스리는 줄을 믿고 감사드려요. 이 사실을 날마다 체험하고 내 마음속에 담을 수 있도록 말씀 승리할 수 있는, 기도 승리할 수 있는 멋있는 한 주간을 보내게 해주세요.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